파이어족이 되기 위한 금액, 즉 경제적자유 도달 금액은 어느 정도 있으면 가능할까요? 큰 부자들을 일컫는 백만장자인 백만 달러, 약 십삼억 원이면 가능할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곧 알게 되실 겁니다. 파이어족은 말 그대로 직장에서 일찍 은퇴하고 싶어하는 우리 같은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뱅가드 디지털 어드바이저의 최근 설문조사에서 밀레니얼 세대의 이십이 퍼센트가 육십 세 이전에 은퇴할 계획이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파이어족의 은퇴 시기는 육십 세 이전이 아닌 늦어도 사십 대 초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파이어족이 되려면 은퇴 이후에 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파이어족을 꿈꾸는 사람들은 일을 하지 않아도 생을 마감할 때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돈을 모으는 것을 목표로 절약, 저축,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의 돈을 모은 사람을 경제적자유에 도달했다고 하죠. 영상 초반에 백만장자가 되면 경제적자유에 도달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마다 경제적자유 도달 금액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만약 스무 살인 A의 한 달 생활비가 삼백만 원인데 마흔 살에 은퇴를 하고 백 세까지 산다는 가정하에 경제적자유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생활비는 삼천육백만 원이고 육십 년 동안 살아야 하니 A의 경제적자유 금액은 총 이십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스무 살인 A가 마흔 살에 은퇴를 하려면 한 달에 구백만 원씩 저축해야 가능합니다. 월 천만 원 정도 벌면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실수령액이 천만 원이면 연봉이 얼마야? 다시 돌아와서 은행에 적금을 하면 구백만 원보다는 적은 금액이 필요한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이야기해보면 은행에서 주는 이자는 매년 상승하는 물가보다, 즉 물가 상승률보다 낮습니다. 통계청에서 발표한 연도별 물가 상승률과 소비자 포털에서 제공하는 평균 적금금리를 비교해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천이십 년 대비 물가 총지수는 이 점 오 퍼센트, 생활 물가지수는 삼 점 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 일 년 만기 정기적금의 평균 금리는 이 점 삼팔 퍼센트로 물가 상승률보다 적금금리가 낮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차이가 더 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이십일 년 대비 물가 총지수는 오 점 일 퍼센트, 생활 물가지수는 육 퍼센트가 올랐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 일 년 만기 정기적금의 평균금리는 이 점 삼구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물가 상승률보다 적금금리가 훨씬 더 낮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물가 상승 때문에 A가 경제적자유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구백만 원보다 더 많은 금액을 저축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백이십만 원짜리 아이폰을 사려고 지난 일 년 동안 한 달에 십만 원씩 모아서 이제 아이폰을 사려고 했더니 일 년 동안 물가가 삼 퍼센트 오르면서 아이폰의 가격도 삼 퍼센트가 올라 백이십삼만 육천 원이 되어버렸습니다. 삼만 육천 원이 부족해서 아이폰을 살 수가 없네요. 아이폰을 사려면 매월 십만 원이 아닌 십만 삼천 원을 모으거나 물가 상승률보다 더 높은 수익을 내는 상품에 투자를 했어야 합니다. 만약 은행 적금으로 물가 상승률 삼 퍼센트를 감당하려면 연 이율이 칠 퍼센트인 상품에 투자를 했어야 합니다. 엥? 물가가 삼 퍼센트가 올랐으면 은행 적금 이자도 삼 퍼센트면 충분한 거 아니야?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백이십만 원을 만들기 위해 매달 십만 원씩 연이율 삼 퍼센트인 적금 상품에 납부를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첫 월에 십만 원을 내면 연 삼 퍼센트 이율이 십이 개월 내내 적용을 받지만 둘째 월에 낸 십만 원은 연 삼 퍼센트 이율을 십일 개월 동안만 적용을 받기 때문에 정확히는 연 삼 퍼센트가 아닌 이 점 칠오 퍼센트의 이율을 적용받습니다. 그렇게 만기에 가까워질수록 이율도 점점 작아집니다.
정확한 계산은 네이버 적금금리 계산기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폰을 A의 경제적자유 금액이라고 바꿔 생각해보면 A는 첫 달에는 구백만 원을 저축하고 다음 달부터는 물가 상승률과 비슷한 수준으로 저축액을 늘려야만 합니다. 물가 상승률을 무시한다면 아이폰을 사지 못하는 것처럼 은퇴 이후에 돈이 부족하게 돼서 제대로 된 생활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물가가 떨어지면 되겠네, 혹은 물가는 왜 매년 오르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비에스 자본주의 시리즈를 보시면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자본주의 시리즈 영상 링크와 영상의 특정 시점을 남겨두었으니 슬쩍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다시 돌아와서 매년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A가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려면 이십일억 육천만 원보다 더 많은 금액이 필요하고 매월 저축 금액도 더 많이 해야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물가 상승률보다 더 높은 수익을 내는 상품에 투자를 하면 매월 저축 금액은 더 늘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한 상품은 무엇이냐? 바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입니다. 접근금리가 물가 상승률보다 낮기 때문에 은행이 우리의 수익률을 높여줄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위험을 감수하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정말로 은퇴 이후의 삶을 윤택하게 살아가고 싶다면 한국식 머니트레이너 혹은 재무 전문가들에게 속지 마시고 그들이 추천하는 장기저축보험, 은행 예적금 등등은 멀리하고 올바른 투자와 친해지시기 바랍니다. 물론 단기 목표를 위한 자금 마련은 당연히 예적금이 적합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워렌버핏이 추천한 유일한 투자 상품입니다. 최근 오 년 동안 한국 펀드 매니저의 구십구 퍼센트보다 더 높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이나 다른 훌륭한 유튜브 채널에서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대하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연평균 수익률은 칠 퍼센트입니다. 이러한 훌륭한 투자 상품에 투자한다고 해도 이십 년 안에 이십일억 육천만 원을 모으려면 매월 사백이십오만 원씩 투자를 해야 합니다. 투자를 하지 않거나 적금을 통해 모을 때인 월 구백만 원보다는 절반 이상 줄었지만 평범한 직장인이 매월 사백이십오만 원씩 투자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면 파이어족의 꿈은 날아가는 걸까요? 이런 암담한 현실에서 희망을 보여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 퍼센트 법칙이죠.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의 재무설계사인 윌리엄 벤겐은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해 사 퍼센트 법칙을 고안해냈습니다. 윌리엄 벤겐이 발표한 사 퍼센트 법칙은 미국 주식의 오십 퍼센트, 미국 채권의 오십 퍼센트 투자되어 있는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매년 사 퍼센트씩 인출을 하더라도 삼십 년 동안 돈을 바닥내지 않고 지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사 퍼센트 법칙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투자자가 십억 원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은퇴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은퇴 첫 해에 사 퍼센트 법칙에 따라 해당 포트폴리오의 사 퍼센트인 사천만 원을 인출하게 됩니다. 이제 다음 연도마다 이 사람은 물가 상승에 대한 인출 금액을 조정해서 돈을 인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다음 해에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라면 인출액을 사천만 원이 아닌 사천팔십만 원으로 늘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돈을 인출하면서 은퇴 이후의 삶을 즐기면 됩니다. 사 퍼센트 법칙이 등장한 이후 재정 전문가들은 물론 파이어족을 꿈꾸는 사람들은 경제적자유 금액을 사 퍼센트 법칙에 따라 연 지출 금액의 스물다섯 배를 목표로 돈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 법칙에 따라 앞서 등장한 A의 경제적자유 금액은 이십일억 육천만 원이 아닌 구억 원으로 확 줄어들게 됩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기대 수익률을 칠 퍼센트라고 가정하고 계산해보면 한 달에 백칠십칠만 원씩 투자하면 A가 원하는 사십 세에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여 파이어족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삼십 년 동안 돈을 바닥내지 않고 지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이는 백 명 중 다섯 명은 돈을 바닥낸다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한 은퇴 인생을 행운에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워렌 버핏이 본인의 유언장에서 아내에게 남긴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를 활용해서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백 퍼센트에 가깝게 만들 생각입니다. 계속 등장했던 A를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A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열심히 투자를 해서 투자 포트폴리오의 가치를 구억 원으로 만들어 이제 은퇴를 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사 퍼센트를 바로 인출하지 않고 포트폴리오에서 나오는 배당금만큼 빼고 인출할 것입니다. 포트폴리오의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오 퍼센트라면 이 점 오 퍼센트만 인출하고 나머지 생활비는 배당금으로 충당하면 되니까요. 이 점 오 퍼센트를 인출하고 나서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백 퍼센트 투자되어 있던 포트폴리오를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구십 퍼센트, 미국 단기국채 이티에프의 십 퍼센트씩 분배할 것입니다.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다음 연도가 돼서 이 점 오 퍼센트를 다시 인출하려고 하는데 주식시장이 작년보다 조금 안 좋아서 에스앤피 오백 ETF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 미국 단기국채 ETF 비중이 십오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이럴 때는 두 개의 ETF 중 아무거나 파는 것이 아니고 비율을 잘 조절해서 팔아야 합니다. 이럴 때는 미국 단기국채 이티에프에서만 이 점 오 퍼센트를 인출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팔십칠 퍼센트, 미국 단기국채 이티에프는 십삼 퍼센트로 변경됩니다. 그 다음은 미국 단기국채 이티에프를 조금 팔고 그 돈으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조금 사서 은퇴 초반에 정했던 포트폴리오 비중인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구십 퍼센트, 미국 단기국채 이티에프에는 십 퍼센트가 되도록 포트폴리오를 조정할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계획들은 뭐 돈이 있어야 하는 거니까요. 일단 돈부터 마련해보죠. 사 퍼센트 법칙에 따라서 경제적 자유 금액을 계산해보시고 그 금액을 목표로 매월 일정 금액을 투자해 나가면서 경제적 자유를 모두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은퇴를 곧 하시는 분들은 저의 방법이 정답은 아니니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을 잘 찾아서 좋은 은퇴 생활을 하는 파이어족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